샬롬, 주님의 평화를 빕니다. 오늘 성경 이야기는 지난주에 이어지는 본문입니다. 지난주에 디베랴 건너편에서 오병이어를 어, 체험하지요. 수많은 사람들과 제자들 그리고 예수님. 그 오병이어의 은혜를 체험한 제자들과 예수님이 그 밤에 가버나움으로 향하면서 새날을 열어갑니다. 그런데 남겨진 사람들이 다음날 일어나 보니까 예수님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찾아 나섭니다. 그래서 결국 가버나움까지 찾아오게 되는데 이제 오늘 본문이지요. 어, 찾아온 그 무리들, 성경에 이제 무리들이라고 나와, 나와요. 제자가 아니고 그 무리들하고 예수님이 대화를 하는데 네 가지 질문과 대답이 나오는데 오늘 본문 이야기입니다. 그 네 가지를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그 무리들이 가버나움에서 이제 예수님을 만난 뒤에 랍비여 언제 여기 오셨나이까 하면서 반갑게 인사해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가 나를 찾는 까닭이 표적을 본 것이 아니라 먹고 배부른 까닭이구나. 이 메시지는 참 어, 우리가 어, 유의해야 될 메시지 아닙니까? 어, 먹고 배부르려고 나를 찾는구나. 사랑하는 성도님들, 내게 주님이 왜 필요한가? 정직하게 물어야 할 것입니다. 내가 먹고 기름지고 배부르려고 주님을 찾는 것인가? 아니면 주님의 표적, 주님의 메시지, 주님의 진실, 주님의 사랑, 영원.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썩는 양식을 위하여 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두 가지가 있다는 것이지요. 썩는 양식이 있고 영원한 양식이 있답니다. 어거스틴이 시간과 영원이라고 얘기했어요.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답니다. 그냥 단순히 시간을 사는 사람은 그냥 그 육체적인 삶, 그 세상적이고 가시적이고 물질적인 그 육체적인 삶을 사는 사람은 그냥 시간을 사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사람이 있냐면 그 생명이 영원한 것으로 알고 믿고 영원한다는 것은 지금 여기 시간도 영원한 것이잖아요. 그 연장선상에 있는 사람은 그 시간을 사는 게 아니고 영원을 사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얘기했고, 그 사람이 하나님의 생명 백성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시간을 사람, 사는 사람과 지금 여기서도 영원을 사는 사람이 있다고 얘기를 한 거지요. 계란이 똑같이 생긴 두 계란이 있는 것 같지만 그 따뜻한 데 놔두면 어떤 계란은 분명히 금방 썩어질 것이고 어떤 계란은 그 안에서 생명이 더 자라나서 병아리가 나올 거예요. 똑같이 생긴 겉모습의 계란이지만 하나는 생명력이 없는, 생명이 없는 무정란이고 그 안에 생명이 있는 유정란, 그 차이이지요. 바울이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난 뒤에 그 삶이 온통 흔들려 버려요. 내가 지금까지 가치 있게 생각하고 자랑했던 모든 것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고백하게 되지요. 왜냐하면 영원한 것을 예수님을 보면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면서 영원을 바라본 순간 이 모든 것은 썩어질 것들은 아무것도 아닌 배설물만도 못하다는 것을 알아차리게 되지요. 너희들이 썩어질 것, 어, 먹고 배부르는 것, 요것 때문에 나를 찾는구나. 내게는 더 중요한 것 줄 것이 있는데 하는 예수님의 이 마음이지요. 무리들의 두 번째 질문은 이렇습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일을 하겠습니까? 하고 물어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어떻게 하면 그래서 영생을 얻겠습니까? 이렇게 묻는 거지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 일을 하는 거다. 이렇게 대답하셔요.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가 누구인가? 예수님이지. 예수님만 그러면 하나님이 보내신 이인가? 저는 저도 하나님이 보내셨다고 믿어요. 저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결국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이 보내셨다는 것을 알아차리고 깨어 있어서 자기의 정체성이, 아, 내가 하나님이 보내주신 그런 삶을 지금 살고 있구나 하는 것을 알고 사는 사람, 그러면 된다는 거예요. 무엇을 하고 무엇을 하고 뭐 어떤 거라고 구체적으로 말씀 안 하십니다. 네가 누구인가 하는 것을 알아차리면 어, 된다고 하는 어, 그런 말씀이지요.
세 번째로는 표적을 보여달랍니다. 어떤 표적인가? 어, 우리가 그 당신이 말하는 걸 그 믿, 믿을 수 있도록, 믿을 수 있도록 어떤 그 표적을 우리에게 보여달라고. 출애굽 당시에 어, 그 광야에서 어, 조상들은 어, 만나를 어, 먹어서 모세의 이끌림을 받았던 것처럼 우리도 당신의 이끌림을 받으려면 그 모세가 광야의 만나를 어, 이렇게 보여줬던 것처럼 뭔가 보여줘야 우리가 당신을 따를 것 아니냐, 이런 이제 질문이겠지요. 거기에 대해서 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광야의 만나는 모세가 준 게 아니지 않느냐. 하나님이, 하나님이 주신 것이지. 그 모세를 믿고 따르는 게 아니라 모세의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것이지. 결국 그 만나를 통해서 내가 농사짓지 않은 하늘 양식을 먹으면서 하나님의 이끌림을 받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이었듯이, 내가 지금 너희들에게 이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의 양식을 증거하는 것이지, 아, 굳이 이 나를 아, 이 믿게 하는 아, 그 무엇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이 손가락으로 이렇게 달을 가르치는데, 아, 손가락이 아니고 내가 가르치는 아, 그것을, 그 달을 어, 바라보게 하는 것이지요. 모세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 아닌가. 하늘로부터 어, 참 떡을 어, 주신다고 하는 이 말씀입니다. 이 무리들은 아직도 그 이 어떤 물질적인 그 양식에 아, 이렇게 그 거기서 벗어나질 못하고 있어요. 그 양식을 먹어야 아, 생명이 유지되고 살아간다고 어, 분명히 알고 있어요. 뭐 맞는 얘기지요. 그렇지만, 그렇지만 그게 전부가 아니지요. 양식을 통해서 사람이 살아가지만 양식만으로 살아가는 건 아니지요. 밥이, 밥을 먹어야 생명이 되지만 밥을 먹는다고 다 생명이 되는 건 아니에요. 밥을 우리가 먹으면 뭐 소화가 되죠. 소화가 되는 게 썩는 거 아닙니까? 썩으면서 이제 탄수화물이나 뭐 영양소, 단백질이 나오겠지요. 그것이 생명으로 흘러 들어가서 그 생명이 되겠지요. 그러나 단백질이나 탄수화물 이런 영양소도 다 물질 아닙니까? 물질이 생명이 된다는 것, 이거는 어떤 간격이 있잖아요. 어떤 신비의 작용이 있지 않습니까?
결국 생명이, 생명이 유지되고 생명이 성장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지요. 예수님 말씀처럼 들의 백합화를 보라, 공중의 새를 보라. 그들이 어떻게 자라고 성장하는가. 백합화가 성장하는 것이 그, 어, 땅 속의 영양분이 성장, 어, 그것 때문에 성장한다고 생각하면 아직 일차원적이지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통해서 성장하게 하시는 하늘 양식이 있는 것이지요. 지금 그 어떤 그 물질적인 그 떡에 한정돼 있는 이들의 눈을 이렇게 바꿔서 하나님이 주시는 것, 하늘 양식, 하나님의 생명으로 그들의 시각을 이렇게 이끌어 주시려고 하는 예수님의 말씀이지요. 그런데 그들이 아직 멀었어요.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하나님의 은혜가 항상 너희들에게 있지요. 아직도 감을 못 잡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당신들도 보내주셨지요. 그걸 알아차리는 것은 당신들의 몫이지요. 하나님이 지금도, 지금도 생명의 양식으로 우리를 먹여주고 계시지요. 그런데 항상 우리에게 더 달라고 무리들이 얘기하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주님의 이 선포는 생명을 살리는 떡이 어떤 물질이 아닌 것을 분명히 선포하십니다. 왜냐하면 내가 떡이라고 나를 먹으라고, 어떤 그 물질적인 밥을 먹는 것이 너희들을 살린 게 아니라 나를 먹으라고. 그러면 영원히 배고프지도 않고 영원히 목마르지도 않을 것이라고 예수님이 선포하십니다. 결국 오늘 무리들과 예수님의 이 네 가지 대화를 보면 어떤 그 가시적이고 물질적이고 어, 육체적인 삶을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그 안에 숨겨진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생명인 것과 하나님이 보내주신 것과 지금도 살려주고 계시는 그런 은혜의 표적과 메시지를 끊임없이 우리들에게 제공해 주시고 계십니다. 어, 거기에 어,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눈 떠야 할 어, 그런 모습들이 있는 것이죠.
영원한 생명을 어, 지금도 살아가시는 성도님들, 우리들의 영원한 눈이 열려서 썩어지거나 사라질 것들에 휘둘리지 않으시는 그런 거룩한 생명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들의 어둠을 빛으로 조명하여 주시고 우리들의 이 생명이 단순한 육체가 아니라 영원한 생명인 것을 알게 하시고 지금도 우리가 영원한 생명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내리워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